저희는 중국 동방항공을 이용했어요. 타 항공사 대비 1인당 50만원 이상 저렴해 선택하게 되었어요. 6시간 상하이 경유라 라운지 이용을 했고요. 중국 동방항공과 라운지 후기는 따로 정리해서 올리겠습니다. 경유 6시간 중 이동하는데 대략 1시간, 라운지 이용 2시간, 나머지 3시간은 뭘 하며 보내나 하는데 이 친구가 다가옵니다. 뉴질랜드 대학에서 공부 중인 중국인 유학생이었어요. 영어로 대화하고 일본어로도 대화하고
でも今はニュージーランド。
야, 잘 친다.
기타 치고 큐브도 하고 할 줄 아는 게 많아서 저희가 깜짝 놀랐습니다. 친구와 놀다 보니 3시간이 금방 지나갔어요. 응? <laughs> 그건 자꾸 왜 빼는 거야, 근데 그거는?
게임.
게임하려고. 지금 게임할 거야? 24시간 하고도 1시간, 아니, 3시간이 지났다는 얘기지.
뉴질랜드 오는 게 힘든 거야. 어디 한번 와보는 게 쉽게 허락되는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뉴질랜드가 어려운 이유는 직항이 없다는 거야.
직항이 있어. 대한항공.
퀸스타운 가는 거 있나?
있어.
비싸잖아.
아, 비싸서 그렇지.
얼마지?
200만 원 넘었던 것 같아. 응.
그럼 아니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laughs>
이게 지금 붙여야 되는 짐은 지금 끌고 가려니까.
다음에 오더라도 지상으로 오자.
얘는 두 개에 8달러고, 물은 두 개에 7달러래.
비타민,
뭘로 살까?
나 비타민 워터 먹어보고 싶어. 해보자.
Pay by card. 304. 304만 몇 번을 누르는 거니? 체크아웃.
어,
어?
어,
됐다. 어? 뭐지?
뭐야, 돈 훔쳐갔어요?
아니야. 결제가 안 된 것 같아. 요 위에가 인식을 하는 것 같은데, 체크아웃. 떼서 그런가?
어,
아하.
체크아웃 꼭 눌러야 되는 거야.
나도 먹어볼래.
<laughs> 어?
한국의 레몬 그거 음료수랑 비슷해.
아, 이온 음료네 이거. 게토레이?
결제 내역을 확인하기 위해 솔트래블에 접속합니다. 두 번 결제됐네요. 음료 하나를 7,500원에 구매해 눈탱이 맞은 느낌으로 여행을 시작했으나
프로펠라지, 프로펠라지.
퀸즈타운으로 가기 위해 다시 비행기를 탑니다. 도착하니 밤이고요. 집 떠난 지 이틀 만에 퀸즈타운에 도착했습니다. 늦은 시간이라 체크인이 가능할지 걱정했지만 업무 끝난 후에도 체크인은 가능합니다. 성수기였음에도 1박에 15만 원에 예약을 했고요.
2층 침대 있고.
잠자리가 편안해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아이고.
근데 여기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여기가 넓어서
밥부터 해결하자, 그러면.
치즈버거 하나랑 피자. 여기 remain the food in the
뭐? 알겠어요. 한번 먹어보실까요?
아, 나도 매워서 못 먹을 수도 있겠네.
어?
나도 못 먹을 수도 있겠네.
아, 불난다 가면?
응, 치즈부터요.
진짜로? 그 정도야?
왜? 엄청 매워? 장난이야?
치즈부터 맵대, 벌써.
엄청 맛있다기보다는 그냥 맛있어.
자기 근데 이렇게 먹어도 괜찮나? 갑자기 또 생각이 드네. 체중을 미리 달아볼 수가 없어서.
내일 하루 굶으려고. 햄버거 하나 먹고.
자기 걱정이 자기가 가지 못하고 우리 셋만 탈까봐.
내일 하루만 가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내일, 아, 그치. 내일하고 내일 모레.
모레 이틀 해야 되잖아. 팁은 빼. 그러면.
내일 아침 7시에 일어나서 달리기 하자고?
아침에 엄청 뛸걸? 근데 내일 너무 오늘 피곤해가지고 늦게 가면 못 뛰어. 왜냐면 내일 9시 15분까지 거기 가야 돼. 아까 저기.
찾아보자.
사줘. 나 그러면 계산할게. 여보.
계산을 한다고?
응.
이거 돼?
아니, 계산은 다 했고. 팁은 주고 가야지.
여기 팁 문화 있어?
아니, 없는데. 우리 공짜로 줬잖아. 줘봐, 줘봐.
어.
20불만 주고 가. 원래 저기 이거 피자 한 조각 5불인데 계산할 때 보니까 팁이 따로 포함돼가지고 계산하더라고.
16,000원.
아, 8불이가 1달러가.
얘는 newzealand 달러잖아. 아.
이 첫 아침에 저 봐봐, 저. 와, 와, 눈부시다.
와, 날씨 진짜 좋다.
장난 아니지.
너무 예쁘다.
장난 아니지. 아침에 저렇게 뛴다고 다들.
나도 뛴다.
<laughs> 어우, 일하러 가시는 것 같은데요?
저기 초등학교 건물인가? 어제 봤어?
여기 지금 엄마들이 애들 태워다 주고 가는 거네.
아, 세계 어디를 가나 그림은 똑같구만.
그림은 똑같지. 어제 이제 한번 왔다 갔다 길 다 알겠지. <laughs>
어, 케이블카다.
와, 여보, 저거 타도 되게 무섭대.
Yeah, 4 people?
Yeah, right.
Perfect. I'll just get you to have a quick read through this health and safety for me. Let me know if you have any questions.
너 야, 오케이.
That's all good?
야.
Perfect. I'll just get you to move.
Thank you.
오늘 뉴질랜드 1차.
첫 액티비티 샷오버제트. 여기가 퀸즈타운 그냥 메인 번화가 있는 데인데 한 35분 전에 도착해서 저기 앞에 저기 이제 저런 버스.
지금 이제 투어 버스 타고 이제 그 샷오버제트 파는 데까지 이동을 하는 거지?
그냥 나 여기 와서 아는 사실이 뭐냐면 고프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deposit 걸고 10불 뉴질랜드 달러 10불이면은 그 영상을 찍을 수 있고 그렇지, 그렇지.
Head strap을 빌려준답니다.
이건 몰랐던 사실이잖아. 버스 타고.
Someone wants to rent a head strap?
야, 야,
Just remind me when we get there, because I might forget.
What?
<laughs> Just remind me when we get there, because I might forget.
응? 어우. 내 구글에서 검색했을 때는 한 8분 정도 걸렸었거든. 근데 아까 영어로 잠깐 들었을 때 한 15분?
얘기하는 것 같아.
그리고 어쨌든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그러니까 영상이 사실은 나중에 추억하고 싶은데 스카이다이빙 같은 건 되게 비싸잖아. 근데 이제 고프로만 갖고 오면 스트랩 빌려줘서 할 수 있고 자기 스트랩 있으면 아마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좋은 정보인 것 같고.
그치. 아, 자기 스트랩 있으면 안 빌려도 할 수 있는 거야?
그치, 그치. 그냥 그러니까 그 조건은 헤드 스트랩 카메라만 오케이 되는 거지.
아, 어.
원래 우리는 오늘 비가 오기로 돼 있었잖아.
그치. 일기예보에는 오늘 하루 종일 약간 구름이 많이 껴있고, 흐리다고 했는데, 날씨는 생각보다 되게 좋고, 맑은 날씨.
근데 이게 비현실적이다.
내가 새벽에 중간에 깼는데 엄마는 소리 지르고
Glasses we recommend, but hats, either turn it round. You can head into our retail store just behind you to view your photos and videos, and then I'll meet you back at the bus stop at 10:45.
So guys, we'll go up the river now. We'll go have a look at a cool waterfall.
Good. 아니야. 아, 와! 온다! 온다!
와, 우.
Cool. So we got 1, 2, 3, 4, 5, 6, 7, 8.
<laughs>
Everyone's still here. I hope no one was sitting back there.
아. <laughs> 오케이, good.
Is everyone okay? It's good. On board.
이거를 운전하려고 4달 동안 훈련을 한대. 그리고 배도 작고 flat하게 새로 제작해서 만든.
Sit and test like you would.
대박. 아, 어.
자기야, 슈퍼짜리 하면 종사 되겠네.
<laughs> 아니, 우리는 제트스키를 타봐서 어떤 느낌인지 알지? 거나 그지? 엄청나게 대단한 건 아닌데 나쁘진 않잖아, 그지?
Cool. All right, guys. Welcome back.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I hope everyone had a good time.
가자, 가자.
<laughs> 아, 신호등이 있었어, 여기.
빨리 오래, 빨리 오래.
아, 빨리 오래. <laughs> 아, 근데 여기 신호등 너무 적응 안 된다.
응. 자, 뭐 다른 거 먹을 사람 있어? 무조건 퍼그버거?
1인당 한 개야?
어. 아, 알아. <laughs>
근데 우리 뒤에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옆으로 또 줄 섰잖아. 아니, 대기하고 있는 거야. 번호표 같은 거 준대. 아빠 생각보다 많이 봤어, 이것도.
퍼그버거는 1인 1버거를 꼭 하고야 말겠다. 약간 이런 거지.
Burger and the four. So do you want cheese on it? Four cheddars, fries,
Fries and onion ring.
fries and onion rings.
Yeah, yeah.
오기 전 유튜브에서 와카티푸 호수를 보며 먹는 퍼그버거 맛이 일품이라서 포장해서 왔습니다.
응? 네, 오리야, 오리. 오리다. 나 때릴 것 같아. 소리로. 귀엽다. 갈래.
말한다. 나 무서워. 얘 뿌리로 나 때릴 것 같아. 아, 무서워. 더 가라고. 야, 가.
안 줄어, 안 줄어. <laughs> 뭐 겁이 없네.
응? 아빠 나왔나?
내가. 야, 한 바퀴 도는데?
자꾸 저기 가지. 자,
햄버거 맛 어때? 얼마나 맛있어?
또 냄새 나는데?
안 나, 이게?
오, 이거나 줘봐.
응! 맛있다.
응.
아, 근데 진짜 빵이 진짜 신기하다.
야, 8점 어떡해.
나도 무서워.
우리 어떻게 이렇게 해변이 깨끗하지? 여기는.
해변 아니에요.
강가, 아니 호숫가.
저 끝에 저기 보면은 꼭 진짜 저희 같은 몸무게 얘기했어 애들한테?
얘기 안 했어. 아빠 체중 달아서 보여줬거든? 아, 괜찮대.
아, 진짜?
아.
이게 맥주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얘네들 눈빛이 그거야.
먹을래 맞아.
야, 달라고 온 건 아니야. 어? 좀 그냥 있어 볼게. 맞아. 여기 와서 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
난 여기가 아무리 이쁘고 좋아도 한국에 살고
얘는 너무 기름이 많은데? 튀김은 진짜 1분이
콜라 하나만 사갖고 왔으면 진짜
목마르게 먹고 진짜 콜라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빠도
맥주 한 잔, 맥주 한 잔 시원하게.
나 저러다가 보게
어.
오염되잖아.
오,
너무 민폐다.
아,
어느 쪽으로 봐도 민폐야.
어. 야, 떨어지기도 전에 다 낚아챘어. 봤지? 어떻게 왔죠? 소문 듣고 왔지?
맞아, 그냥.
아, 주면 안 된다니까.
너 들고 있었어?
먹으려고 들자마자
주면 안 된다니까, 이래.
새들 때문에 역시나 그렇게 낭만적이진 않다. 그지?
반대로 먹는
미안하다. 다음엔 좀. 여기 너무 많은 사람들이 너무 잘 있어서 나는 좋은 곳인 줄 알았어.
새한테 사람들 막 손에 이러고 있으면 가져가는 게 너무 재밌어 보여.
재밌어 보였어? 아, 뭐, 너무 싫었어. 그거 왜 하지?
아, 어릴 때, 어릴 때.
<laughs> 머리 치고 갔어.
갑자기? 아, 한 번 다 갔어. 우와.
<laughs> 자기야, 우리 어떻게 해봐.
아빠 도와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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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뭘 안 돼 있어.
어, 진짜 쓰레기 뺐다.
그만 찍어야지.
그냥 무서워? 어.
괜찮아?
<laughs> 아빠가 잘못했어.